티몬과 위메프의 지급불능 사태가 결국 소비자 피해로 이어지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불을 받지 못한 소비자가 수천 명에 달하고요. 이 소비자들이 티몬과 위메프 본사로 몰려들면서 거세게 항의하는 그런 상황도 발생했는데요. 현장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티몬에 지금 여기에 있는 피해자들을 구제할 만한 자금이 있어요, 없어요?
네.
현재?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네.
아니 지금 얼, 어느 정도 선이에요? 금액적으로 얼마 정도 있어요?
아, 저 정확한 금액은 제가 잘 모르겠고요.
돈을 몇 개 얼마가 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언제 줄 건지를 물어봐야 돼요. 우리는 무조건 받는 거예요. 없는 돈 만들어내야 돼. 만들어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해 줄 필요가 없다고요. 우리는 무조건 받아야 되고 언제 줄 건지만 지금 말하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돈이 얼마 있는지 중요하지 않아요.
회사 때 잔여 십구억을 지급, 지급하려고 했지만 뭐 최종적으로는 부결된 상황이고요. 지금 대책이 없습니다. 자금 출처는 제가 잘 모르겠고요. 모르겠고 뭐 일부 금액이 조금 확보가 돼서 십억 플러스, 십억 플러스 알파 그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경민 변호사님, 티몬과 위메프를 혹시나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여기가 뭐 하는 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커머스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 외부에서 이렇게 물건을 사고 할 때는 이제 오프라인을 통해서 이제 사는 거고요. 근데 이커머스는 이렇게 인터넷에서 우리가 쉽게 쉽게 이제 물건을 사는 그런 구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플랫폼의 하나로 티몬과 위메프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걸 붙여가지고 티메프라고 요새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티메프의 사태가 터졌는데 그 사태가 터진 이유를 보게 되면 지금 판매자, 그러니까 티몬과 이 위메프에 들어가 있는 판매자가 육만 명 정도가 됩니다.
예.
육만 명 정도가 되는 그런 뭐 중소기업 이렇게 이제 다 들어가 있을 텐데 그 기업들이 판매를 하고 나면 정산금을 사실은 받아야 되는데 이 정산금을 받지 못하고 그 미정산되는 사태가 지금 어쨌든 두 달 가까이 계속해서 이제 연장이 됐고요.
예.
이런 상태에 있다 보니까 어쨌든 계속해서 이제 유동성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터져가지고 이 결국은 이제 이 판매를 했던 그 업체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여행사 상품 같은 것을 이제 여름철에 이제 팔았는데 그거를 대금이 지급을 받지 못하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행사에서 이거는 계약을 진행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그럼 소비자들 입장에서도 이걸 이제 티몬이나 위메프를 통해서 이제 구입을 했는데 여행을 갈 수 없는 그런 상황까지 터지다 보니 환불을 또 대규모로 또 요구를 하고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정상 판매자들에 대해서는 정산금 지급이 제대로 미뤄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에 대해서는 이 구매를 했던 상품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이행되지 않다 보니까 대규모 또 환불 상태가 이어지는 좀 이렇게 지금, 지금 복잡한 상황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결국 소비자들이 환불을 요구하면서 밤샘 항의를 했다고 하고요. 아까 현장 그림 보셨지만 굉장히 이 직원들도 난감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구장사님, 근데 네. 자칫 위험할 수 있는 아찔한 상황도 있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워낙 많은 분들이 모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환불을 신청하는 곳이 하필 건물에 이렇게 지하에 위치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단에서 몇 사람이 이제 미끄러져 넘어지는 이런 사고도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지금 애가 타겠습니까? 여름 그 휴가철을 맞아서 여행 계획을 세우고 이 좋은 조건으로 이 예약을 했는데 이것이 지금 이행이 되지 않다 보니까 그렇다면 여행을 못 가는 것은 둘째치고라도 내가 낸 이 돈이라도 환불받겠다라고 하는 분들이 전국적으로 몰려들다 보니까 지금 요 며칠 사이에 이 티몬 본사, 특히 위메프 이 본사에는 많은 분들이 모여들어서 위험한 상황까지 연출이 됐다고 합니다.
예, 어, 현장에 몰려든 환불 대기자만 이천오백 명 정도로 추산된다고 하니까요. 피해 규모가 더 커질 것 같은데 장 변호사님, 근데 피해자 중에 연예인도 있다면서요?
네. 아, 그렇습니다. 배윤정 씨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 이 피해 글을 올린 건데요. 큰맘 먹고 이제 엄마들끼리 몇 달 전부터 여행 가려고 티켓, 숙소 전부 결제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큰맘 먹고라는 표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워낙에 뭐 해외로 간다거나 하면은 그 여러 명이 결제했을 때 거의 천만 원을 훌쩍 넘기는 경우들도 있어서 이렇게 여러 피해자들 중에 연예인들이 있어서 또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예, 방금 얘기 나왔지만 지금 휴가철이고 어, 배윤정 씨처럼 휴가를 맞아서 항공권, 호텔 이런 여행 상품을 결제한 분들의 피해가 굉장히 특히 큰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앞서 관계자 말 들으셨던 것처럼 새벽에는 여유 자금이 없다고 했다가 반나절 만에 십억 원이 확보됐다고 했다가 뭔가 말이 어, 신빙성이 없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거든요. 이경민 변호사님, 뭔가 이 환불해줄 자금 여력은 있는 건가요?
그게 정말 좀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뭐 화면에서도 보시다시피 일단은 지금 약 천삼백억 규모가 이제 티몬에서 이제 환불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 위메프에서도 사백억 정도 이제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사실 저것도 일단 추산일 뿐입니다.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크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유동성 확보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 티몬과 위메프의 모기업인 큐텐이라는 기업이 지금 완전 자본 잠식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자산보다 부채가 훨씬 커가지고 몇 년 동안 그 상태가 이어져 왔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결국 이제 뭔가 수익을 통해서 이렇게 뭔가 이익을 통해서 이렇게 자금을 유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지금 어렵다 보니까 지금 뭐 말이 나오기로는 뭐 십억 원을 추가로 확보해서 환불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말이 나오고도 있는데 그게 과연 가능할지도 의문이고요. 앞으로가 더 문제인데 더욱더 큰 문제는 지금 티메프에서 결국은 이제 상품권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기존에 팔았던 부분들이 많은데 이 상품권도 과연 기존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유동성이 어떻게 확보가 돼서 해결이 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구장사님, 이게 사태가 이렇게 일파만파 커지니까요.
네,
과연 금융당국은 이거를 막을 수 없었던 건가 이런 지적도 나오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면밀하게 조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지금까지 나온 그 상황만 놓고 보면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그 예약을 받아놓고 실제로 그것을 이행할 수 있는 자본금이 없는 상태에서 이게 한 거 아니냐. 더더군다나 여러 가지 이런 온라인 플랫폼 업체를 인수하는 과정에 자본 없이 부채만으로 인수한 거 아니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예.
온라인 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한 업체가 이렇게 이 환불을 못하게 되면 피해를 보게 되는 사람의 숫자가 엄청나게 커지게 되는 겁니다. 지금 환불을 받으시는 분은 한 개개인의 어떤 소비자지만 만약에 거기에 입점을 해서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정산받아야 되는 판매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태는 자칫 잘못하면 더 많은 분들의 어떤 그 금융 위기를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관계 당국에서도 어떻게 하면 이 사태를 조기에 진화할 수 있을지 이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대책 마련, 정말 대책 마련이 시급한데요. 무엇보다 피해자들의 구제가 가능은 한 건지가 궁금합니다. 장 변호사님, 가능은 할까요?
네. 아, 일단 집단소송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 로펌에서는요, 이제 집단소송에 참여할 이 피해자들 모집한다라고 해서 좀 분주하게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 있기도 하고요. 일단 한국소비자원에서도 집단 분쟁 조정 신청을 받아서 이 부분과 관련한 이 업체 측과의 중간 조율이 가능한지를 타진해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가장 현실적인 방안 중에 또 하나는 이미 카드 결제가 이뤄진 부분과 관련해서 이의 신청을 하면 이 아홉 개의 카드사 같은 경우에는 이 소비자 이익을 위해서 이 취소 조치에 이제 좀 동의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근데요, 만약에 돈이 없다고 하면은 이게 소송을 해도 피해 보상을 못 받는 거 아닙니까?
민사소송의 가장 큰 문제는 승소 판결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 집행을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정말 내 통장에, 내 주머니에 다시 피해 금액이 환수되느냐가 가장 관건인 건데요. 아까 짚어주신 대로 이 해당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자본 잠식 상태고 여러 무리한 투자를 통해서 회사 내에 유보된 자본은 상당히 부족한 상태라서 집행이 과연 가능할지 여부까지는 미지수인 게 맞습니다.
예. 피해자는 소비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티몬이나 위메프의 물건 서비스를 납품한 판매자들이 있습니다. 대금을 받지 못한, 아까 이경민 변호사께서 잠깐 언급 주셨는데 이들에 대한 구제 방안은 또 소비자에 대한 구제 방안과 다르게 강구가 돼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뭐 소비자들은 한국소비자보호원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뭐 집단 조정 이렇게 해볼 수는 있는데 이 판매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구제 절차가 없어가지고 결국은 지금 상황에서는 뭐 선정산 대출, 그러니까 이제 아까 구입을 판매를 하고 나서 두 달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정산을 받지 못하게 되면 이 금융기관에서 미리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자금을 충당을 했었는데 그게 어쨌든 이제 선정산 대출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상환의 압박에 시달리게 될 거고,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이 소규모 이런 중세 상인들 같은 경우는 버틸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금 상황에서는 이 티메프 사태를 좀 뭐 넓은 시각으로 봐가지고 이 금융기관들이 대출 기간을 좀 유예를 해준다든지 어쨌든 그 조건을 좀 완화시켜줘가지고 이렇게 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문제가 되는 건 이렇게 이제 이커머스 업체가 결국은 자본적으로 이렇게 충족, 풍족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진행을 할 수 있게끔 법이 이렇게 허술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도 좀 이커머스와 관련해서는 좀 규제를 좀 강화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을 좀 마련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아, 조속히 조치가 마련이 돼서 재발 방지와 피해 보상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